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휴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전화, 오늘은 어디서 무얼 할까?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가끔 두려워져 지난 밤 꿈처럼 사라질까 기도해. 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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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는 꿈을 꾸는 이유, 모두가 너라는 것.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 유월의 어느 멋진 날에.
아, 박수, 박수, 박수. 와, <laughs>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유월의 어느 멋진 날에 바람 불고요.
네. <laughs> 네.
손태진 씨 목소리 들리니까 저쪽에서 녹아내리는 줄 알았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지금 우리 많은 분들이 손태진 씨 응원하면서 초록왕자님이라고 지금 댓글도 달아주시는데 우리 팬분들과 또 무안 국민분들께 인사 부탁드려요.
아우, 네. 그러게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어, 팬텀싱어라는 프로그램의 시즌 원 우승자 포르테디콰트로의 베이스이자 또 크로스오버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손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근데 혹시 막내세요?
네. 네, 맞아요.
그쵸?
아, 뭐, 뭐 사실 막내는 아닌데 팀 내에서는.
아, 그래요? 아, 팀 내에서.
근데 형이 있습니다. 그런 면으로 막내가 될 수가 있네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아니, 워낙 싹싹하시더라고요. 이런 표현, 왜냐면 이제 제가 좀 나이가 있어서 이렇게 표현할게요.
아, 제가요? 네네.
<laughs> 정말 싹싹하시고 스태프분들 한 분 한 분한테 먼저 인사하시고 살갑게 말을 걸어주시니까 이 콘서트 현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아이고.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부터 손태진 씨 팬, 원래도 왜 팬텀싱어도 보면서 팬이었지만 더 팬이 됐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댓글로 응원하고 계시거든요.
아. 네. 아, 그러게요. 지금 정말 이게 너무 아쉬우면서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어, 지금 함께 지금 소통을 하면서 정말 이 공연장에서 그 실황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감동을 전해드리지는 못하지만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편하게 온라인으로 들으실 수 있다는 게 참으로 어, 다행이라고 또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맞아요. 네.
네.
멀리 계셔서 오시지도 못하지만 가까이 계신데도 못 오시는 분들은 얼마나 속이 타시겠어요. <laughs>
맞습니다. 오늘 무안 그 갯벌 축- 축제라고 해서 어, 사실 왔는데 제가 조금 실망을 했어요.
네. 어, 왜요, 왜요?
저기 갯벌 한가운데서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아, 아쉽게 바로 옆에 <laughs> 물론 더 이쁘게 이렇게 장식을 했지만 어, 제가 한 번도 그런 축제를 안 가봐서 아, 오늘 한번 어, 발이라도 한번 담가, 아, 담가보고 나오나 했는데 네, 그거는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네. 음. 아. 담궈볼까. 음. 아, 좋습니다. <laughs> 가시는 길에 한번 슬쩍 담궈보세요. 네.
아, 네.
<laughs> 아, 그리고 오늘 손태진 씨가 온다고 했는데 정말 많은 여고생들이 그 군청으로 연락을 그렇게 하셨대요.
<laughs>
언제 오냐, 몇 시에 오시냐.
아, 그래요?
그 무안 남악고등학생인 고삼 수험생인데 우리 강세희 양, 박서연 양 등이 문자로 또 전화로 계속해서 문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아이고, 뭐 사실 너무 초대를 하고 싶지만 어 그렇게라도 이렇게 한번 다시 확인을 하면서 정말 그, 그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은 그 두 분께 정말 진심으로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아. 그쵸, 그쵸. <laughs> 지금 고삼 수험생이라 수업 중이라서 이 라이브를 보지는 못해도 끝나고 나서 저희가 또 이걸 다시 볼 수 있으니까 우리 강세희 양, 박서연 양에게 응원의 한 말씀, 또 더불어서 모든 고삼 수험생들에게 함께 응원해 주시면 어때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어 안 그래도 제가 한 번씩 이제 집에서 개인적으로 라이브를 하기도 하는데 그럴 때마다 한 번씩 이제 어 이제 수험생분들이 많이 들어오세요.
네. 음, 맞아요.
그러면서 아, 공부하느라 너무 힘든데 조금 뭐 위로가 되어서 너무 감사드려요. 뭐 뭐 이런 감사 인사를 많이 전해주시는데 네, 지금 전국에 계시는 모든 고삼 수험생분들 정말 조금만 더 힘내시고 정말 그 노력한 만큼 그 결실을 맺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 아, 네. 아우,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곡을 청해 듣기 전에 지금 여기 우리 댓글 보이시잖아요.
네.
여기에서 저희 커피 쿠폰을 좀 드릴 건데 직접 뽑아주시면 팬분들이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럴까요?
네.
아, 제가 몇몇 그, 그 아는 분들이 좀 있는데 <laughs> 약간 조금 어 그걸 벗어나서 한번 어 지금 어 갑자기 이렇게 빨라진다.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좀 많이 뽑으셔도 된대요. 어, 네네.
어 저희 초록 물괴기님.
<laughs> 아, 초록 물괴기님.
예, 물괴기는 뭘까요?
물, 아, 괴기가 전라도 사투리로 괴기라 그러는 게요.
물고기도 아니고.
예. <laughs>
네. 아, 제가 사실 외가댁이 전라도 광주에 계시는데 몰랐습니다.
어, 어, 네네.
아.
아, 참.
<laughs> 네.
자, 초록 물괴기님께 커피 쿠폰 드리고 또 어떤 분께 드릴까요?
어 공복티비님.
공복티비님.
네, 공복티비님 방금 뭐 지금 뭐 선물 준다 선물 준다 해서 선물 드리겠습니다.
음. 네네. <laughs> 자, 공복티비님께도 커피 쿠폰 보내드리고 또 한 분만 더 뽑아주세요.
네. 어 아주 단호하게 조병숙님께서 저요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어. 어, 잠깐만. 조병숙님 아까 받으신 것 같은데.
아, 받으셨어요?
<laughs>
네, 그냥 이름 한번 불러드렸습니다.
아, 네네네.
네, 어,
어떤 분이 좋을까요?
어, 방금 이태리어가 잠깐 지나갔는데 센사 메스티치아라고 이렇게 써져 있었는데 저 메스티치아가
아. 오. 네.
그럼 그거는 제가 이따가 한번 찾아서 네, 불러드리는 걸로.
뭘까요? <laughs> 네네. 네, 센사 메스티치아님 축하드립니다.
어, 네, 자, 세 분에게 이렇게 좀 보내드리고요.
<laughs> 네네.
자, 이제 저희가 또 다음 곡 전해드려야 되는데 어떤 곡 준비해 주셨어요?
네, 어, 이 곡은 사실 저도 어, 팬텀싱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 어, 제가 그때는 사중창으로 불렀고 아마 시즌 원 그리고 지금까지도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음.
Il Libro dell'Amore라고 사랑의 책이라는, 원래는 원어는 영어로 돼 있는데 어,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태리어로 부를 건데 어, 사랑에 관한 책인데 사실 사랑에 빠진 그, 아, 빠지지 않은 사람들은 그 책을 읽으면 되게 지루하기도 하고 예, 막 오글거리기도 하고 뭐 그렇잖아요.
네. 아. 네. 네. 어. 이해 못하죠. 네. <laughs>
하지만 정말 그 사랑하는 상대가 읽어줬을 때는 그만한 감동은 없다.
음.
그런 아주 아름다운 곡입니다.
아. 그 사랑을 여러분 우리 손태진 씨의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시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Il libro dell'amor mi annoia e pesa come l'anima, è pieno di carezza al cuore e modi per danzare e ma mi piace quando lo leggi tu e tu di più. Tu puoi leggermi il cielo al blu. Il libro dell'amore suona, nasce così la musica, a volte un po' banale sto, a volte solo stupida e ma mi piace quando la canti tu e tu di più. Tu puoi cantarmi il cielo al blu.
Il libro dell'amor mia noia è stato scritto tanto tempo fa, pieno di fiori nella notte buia che non sappiamo cogliere. E ma mi piace quando li cogli tu e tu di più dovresti darmi fede in più. E ma mi piace quando li cogli tu e tu di più dovresti darmi fede in più. Fede nuziali e fede in più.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참 이게 온라인으로 이렇게 어, 여러분들을 만나야 된다는 게 정말 아쉽기도 하지만 정말 우리 모두 어, 이 코로나가 모든 게 종식이 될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어서 계속 노래를 불러드려야 되는데 어, 댓글에 반지들이 되게 많이 나오네요. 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이 곡이 사실 거의 프로포즈 노래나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 마지막 대사가 이제 어, 나에게 다른 거 주지 말고 나에게 반지를 껴줘, 그런 가사로 끝나는데 그래서 그런지 반지가 엄청나게 나오네요. 얼마 전에 선물로 어떤 팬분께 왕반지를 받아가지고 그거 보고 집에서 혼자 너무 웃었어요. 그런데 오늘도 <laughs> 이렇게 어, 아낌없이 응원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잠시 저도 물 한 잔만 마시고 오겠습니다. 이게 바닥이 오늘 초록색인지 몰랐으면 초록색을 피할 걸 그랬네요. 오늘 되게 한 몸 같은데 하나의.
네, 이어서 불러드릴 곡은 어, 저희 두 번째 싱글 곡입니다. 오르골이라는 곡인데요. 어, 작곡은 또 멜로망스의 정동환 씨가 함께 해줬고, 뭔가 멈춰 있는 그 오르골이 무언가로 인해서 다시금 다시게끔 이렇게 돌게끔 만드는 그런 하나의 어, 상대를 얘기를 하면서 쓰여진 아주 예쁜 가사를 또 우리 양재선 작가님께서 써주셨는데 어, 오늘 한번 무안에서 저의 곡을 부르는 것도 감회가 되게 새로울 것 같고 되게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르골 불러드리겠습니다. 그 찬란한 기억 늘 버려봐도 넌 내 안에 숨어 또 말을 건다. 그 속삭임으로 잠 못 이룬 밤 널 살며시 꺼내 후 공기를 넣어본다. 한 조각 빛이 쏟아지고 그대란 선율 덧대어지면 어두운 밤은 축제가 되어 온 세상 춤추네. 늘 사라지는 건 꿈꾸게 하지. 그 아찔한 또 남기고 가려나 봐. 춤추듯 날린 꽃잎 위로 그대의 웃음 덧대어지면 어두운 밤은 축제가 되어 봄으로 가득 차 하늘도 누굴 사랑해서 이토록 슬픈 시를 썼을까. 한바탕 휩쓴 찬란한 봄을 놓아주라 하네. 내 손을 놓친 그대여 돌고 돌아서 피고 또 지며 다시 내게 와요. 다시 내게 와요. 네, 어, 오르골이라는 곡, 어, 제 두 번째 싱글인 곡인데, 네, 많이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또 포르테 디 콰트로라는 팀으로도 다양하게 활동을 할 거고, 저의 개인적인 계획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네, 항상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곡을 불러드려야 되는데 참 이렇게 계속 오늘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 지금 이제 거의 사백 분 되시네요. 네, 이 모든 분들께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끝까지 즐겨주셨으면 합니다. 어, 지금 서울은 뭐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온다고 들었는데 항상 이동간에 안전하시고 어, 건강이 우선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는 어, 조금 웅장한 곡을 불러드리고 싶어서 어, 여러 곡 중에서 부르다가, 아, 고르다가 결국 고른 곡은 어, 미녀와 야수의 영화에 나오는 어, 곡인데요. 거기에서 사실 그 디즈니 버전은 그 야수가 부르는 곡은 없어요. 그런데 그 영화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 야수의 곡 Evermore라는 곡인데 이 곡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어, 이제 작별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as the one who had it all. I was the master of my fate. I never needed anybody in my life. I learned the truth too late. I'll never shake away the pain. I close my eyes, but she's still there. I let her steal into my melancholy heart. It's more than I can bear. Now I know she'll never leave me, even as she runs away. She will still torment me, calm me, hurt me, move me, come what may. Wasting in my lonely tower, waiting by an open door. I'll fool myself, she'll walk right in and be with me forevermore. I rage against the trials of love. I curse the fading of the light. Though she's already flown so far beyond my reach, she's never out of sight. Now I know she'll never leave me, even as she fades from view. She will still inspire me, be a part of everything I do. Wasting in my lonely tower, waiting by an open door. I'll fool myself, she'll walk right in. And as the long, long nights begin, I'll think of all that might have been, waiting here for evermore.